지금은 라는 기업이 상장을 해서 이 회사가 지금 인기를 끌면서 스테이블 코인이 굉장히 인기가 많은 그런 상황입니다. 원화 기반으로 스테이블 코인이 도입이 된다면은 아마 가장 많이 상용되는 같은 것들이 시장 점유율을 굉장히 높일 수 있지 않을까. 지금 스테이블 코인 전체 규모는 제가 조사한 바에 따르면은 이백오십 billion이라 그러는데 한 이천오백억 달러 정도 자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거의 삼백조 시장이죠. 예, 그래서 지금은 서클이라는 예, 기업이 지금 상장을 해서 이제 유에스디씨라는 예, 스테이블 코인을 예, 발행하는 예, 요 회사가 지금 인기를 끌면서 예, 그래서 지금 스테이블 코인이 굉장히 자, 인기가 많은 예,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은 어떻게 보면은 미국이 부채 문제도 조금 많은 상황이고, 이제 국채도 많이 발행을 하고, 자, 어떻게 보면은 미국의 패권이 조금 약화되는 예, 그런 시기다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워낙에 중국이라든지 유러피안 유니언이라든지 그냥 다른 나라들이 좀 힘있게 지금 치고 올라오는 그런 상황이고요. 어떻게 보면은 이 무역 문제라든지 부채 문제라든지 자, 이런 문제로 인해서 자, 미국의 달러에 대한 신뢰도나 국채에 대한 신뢰도가 조금 떨어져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달러 가치도 많이 떨어져 있고요. 거기에다가 이제 국채 가격도, 국채 금리도 조금 많이 올라와 있는 예, 그런 상황이죠. 이런 것 때문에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지금 상원에서는 지니어스 법안이라고 있죠. 예, 그거를 통과시키면서 천재 법안이라고도 하는데, 자, 그렇게 해가지고 네, 스테이블 코인을 이제 어떻게 해서든지 좀 명확하게 규제를 하면서 좀 허용을 하자. 자, 이런 법안이 통과됐습니다. 예, 그러면서 지금 스테이블 코인이 더 인기를 좀 많이 끌고요. 네, 그 다음에 서클이라는 이제 회사가 상장이 되면서 굉장히 주가가 뭐 백 불에 상장이 됐는데 지금 거의 이백 불까지 한 백 퍼센트 정도, 시간도 얼마 안 지났는데 지금 올라와 있는 예, 그런 상황입니다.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들은 일단은 이제 본인이 어 이제 유에스디씨 같이 만약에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면은 그만큼의 현금 자산을 이제 확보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고요. 그 돈을 어디에 쓰는지도 투명하게 공개를 해야 되는 예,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제 코인이 백 개가 발행이 됐으면은 예, 백 달러를 예, 가지고 있어야 되는 예, 그런 상황인데, 어, 만약에 나중에 그 코인을 이제 돌려주면은 예, 달러를 다시 돌려줘야 되는 그런 상황이라서 만약에 담보자산을 잘 들고 있지 않으면은 예, 큰 문제가 생기게 되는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달러를 받아들여 가지고 네, 현금 자산을 다 들고 있을 때, 자, 이런 것들을 가지고 또 이제 안전한 곳에 넣어놔야지 이게 또 수익도 생기고, 예, 나중에 이제 돈을 달라 그랬을 때 이제 반환도 가능하게 됩니다. 그래서 가장 이제 현명하게 이제 돈을 보관하는 게, 예, 지금 단기 채권이죠. 예, 국채 중에서도 미국 국채, 단기 국채를 좀 사놓으면 그걸로 인해서 어, 금리가 지금 사 퍼센트 이상 되니까 예, 단기 국채 금리도 예, 조금 받고, 그래서 money market fund 자 요런 데다 좀 예, 넣어놓게 되는 예, 그런 상황입니다. 예, 그래서 예, 투자자가 예, 반드시 예, 이렇게 어디에 정확하게 뭐 달러를 들고 있다든가 아니면 단기 채권에 예, 투자가 돼 있다던가 자 요런 것들을 이제 명확하게 하기 위해서 이제 상원에서 지금 미국 상원에서 법안이 통과돼 가지고 예, 그런 것들을 투명하게 예, 공개를 하라 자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그거 외에 다른 자산 장기 국채라든지 주식에 잘못 투자하면 담보자산이 사라질 수도 있기 때문에 예, 의회에서는 그런 쪽에 투자하지 않게 지금 규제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한국에 있는 예, 스테이블 코인 관련 국내 기업은 <laughs> 예, 잘 모르고요. 예, 카카오페이가 이제 스테이블 코인을 이제 어, 발행한다 이래가지고 얼마 전에 주가가 많이 올라간 거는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자, 아마도 스테이블 코인은 미국 쪽에서 이렇게 서클 같은 데서 유에스디씨 어, 이렇게 코인을 발행하게 되면은 이게 사실은 국경을 초월해서 움직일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달러나 이제 미국의 단기 국채가 이제 기본으로 해서 다 발행되는 예, 그 세상에서 이제 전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자산이 다 달러나 미국 국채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거에 대한 이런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신뢰가 더 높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원화를 기반으로 한 예, 이런 스테이블 코인 발행을 더 믿을 것이냐, 아니면은 달러를 어, 기반으로 한 예, 스테이블 코인을 더 믿을 것이냐. 자, 이렇게 만약에 얘기를 하면은 아마 원화보다도 예, 달러라든지 미국 단기 국채 투자가 되고 있는 예, 이런 미국 쪽의 예, 스테이블 코인이 더 아마 인기가 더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원화 기반으로 한 스테이블 코인이 이제 활성화가 되면은 예, 좋겠지만은 만약에 이제 비트코인이라든지 에더리움이라든지 예, 어, 그 외에 다른 예, 암호화폐를 예, 어, 사기 위한 예, 코인을 만약에 예, 구매를 한다 그러면은 아마도 이제 미국 쪽에 달러 중심에 아마 서클 같은 유에스디씨 자 이런 거를 더 사지 않을까 자 이런 생각이 듭니다. 훨씬 더 안정성도 있고요. 근데 만약에 이제 중간 단계로 원화 기반으로 만약에 스테이블 코인이 다 도입이 된다면은 아마 국내 결제에 있어서도 가장 많이 상용되는 예, 카카오페이 같은 것들이 자, 아마도 장악을 좀 할 수 있지 않을까, 뭐 시장 점유율을 굉장히 높일 수 있지 않을까. 예, 그러면 당연히 이제 어, 사람들이 뭐 이커머스라 그러죠. 자, 온라인으로 예, 거래를 하는데 굉장히 편리하게 더 거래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원화 중심의 이런 예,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는 회사들이 있을 수도 있고요. 예, 그래서 한국의 카카오페이라든지 한국 기업들도 있겠지만 미국에서는 이제 지금 메타라든지, 자, 메타도 리브라를 이제 발행하려다가 이제 지난번에 막힌 적이 있었고요. 아마존이라든지 월마트, 또 비자 카드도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미 이제 이 시장에 들어와 있는 게, 자, 유에스디씨를 발행하는 서클 같은 회사가 지금 시장의 이십육 퍼센트를 지금 장악을 하고 있는 상황이죠. 예, 그래서 예, 다른 스테이블 코인도 굉장히 많이 있지만은 지금은 예, 정부 차원에서 디지털 달러를 발행하는 게 아니라, 자, 이런 상용화된 이제 기관들이 서로 경쟁을 하면서 이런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도록 하고 있는데요. 자, 일단은 정부 차원에서 법을 통과시켜서 명확하게 이 담보 자산들을 잘 가져갈 수 있게, 뭐 달러든지 단기 국채든지 이렇게 가져갈 수 있게 명확하게 안정성을 좀 보존을 해주고요. 자, 그 다음에는 뭐 기술적인 측면은 어, 어차피 블록체인으로 만들기 때문에 지금 많이 자, 향상되어 있다, 뭐 이렇게 생각이 어느 정도 예, 발전이 되어 있다 이런 생각이 들기 때문에 어, 예, 그런 문제는 예, 뭐 극복이 금방 될 것 같다, 자, 이런 생각이 들고요. 지금은 이제 이런 다양한 상업용 예, 스테이블 코인이 나왔을 때 저 어느 스테이블 코인이 경쟁에서 우위가 되고, 자, 어느 스테이블 코인을 더 많은 사람들이 쓰게 될 것인가, 자, 이런 게 더 중요한 문제라는 생각이 들고요. 원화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이냐 아니면은 미국의 달러나 예, 미국 국채 기반의 예, 스테이블 코인이냐 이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아마도 미국에서는 이제 달러나 예, 달러 중심제, 금본위제에서 달러 본위제로 닉슨 때 바뀌었지만 이런 달러 본위제와 미국의 국채에 대한 수요를 더 늘려주는 게 좋기 때문에 아마 미국 쪽 스테이블 코인을 더 밀어주지 않을까, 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제 조금 전망이 있다, 예, 그렇게 보시면 스테이블 코인도 중요하지만 스테이블 코인이 거래되는 거래소 투자도 생각해 볼 만하다 이렇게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코인베이스라든지 뭐 이렇게 로빈후드라든지 아마 소파이라든지 이런 거래소 역할을 하는 예, 그런 주식들도 아마 좀 어, 전망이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물론은 이제 적정 주가를 기준으로 그거보다 싸게 사야 되지 않을까. 근데 뭐 최근에 코인베이스 같은 경우에 너무 많이 올라왔다 뭐 이렇게 또 생각이 들고요. 암호화폐에 직접 투자하시는 분들은, 저는 암호화폐는 직접적으로 투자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암호화폐가 제가 이제 적정 주가를 계산하기가 굉장히 어렵거든요. 그래서 이제 전체적인 뭐 거시경제 흐름이라든지 차트를 보고 투자를 해야 되는데, 네, 그렇게 하기에는 아마 이제 단기 트레이드를 하시는 분들이 좀 투자하기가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저는 주식 관련해서 좀 장기적으로 예, 투자를 하기 때문에 자, 암호화폐는 이제 투자를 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자, 암호화폐가 이제 계속 나오죠. 이제 채굴이 되는 예, 그런 상황인데 암호화폐가 좀 희소성이 있긴 합니다. 특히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어, 채굴이 되긴 하지만 뭐 반감기도 지나고 이랬고, 그래서 이제 아, 희소성이 조금 있는 예, 그런 상황이죠. 자, 하지만 정부 차원에서 보면은 달러 중심의 체계로 미국에선 그렇게 운영이 되고 싶어 하는데, 이런 암호화폐를 이제 어, 유통시키면 탈중앙화가 좀 일어난다. 그래서 좀 규제를 하려고 지금 노력을 하고 있는 예, 그런 상황이고요. 그것보다는 오히려 달러나 이제 국채를 바탕으로 한 스테이블 코인이 어, 더 미국 정부의 탈중앙화가 아니라 중앙화에 오히려 도움이 된다, 이렇게 생각해서 지금 예, 정부 법안으로도 예, 오히려 스테이블 코인을 더 밀어주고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만약에 투자를 한다면 스테이블 코인이 달러 대신 아니면 단기 국채 대신 만약 엠엠에프 마켓으로 들어갈 분들이라면은 스테이블 코인을 좀 살 수가 있고요. 거기에다가 이게 거래되는 코인베이스 같은 이 거래소를 예, 사는 것도 예, 나쁘지 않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암호화폐는 저는 일단은 안 사고 있습니다. 제 네 번째 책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삼월 달에 나온 수민이의 미국 주식 투자 스토리에 이어서 네 번째는 아들아 미국 주식 이렇게 하지마라 이런 책이 자 나왔습니다. 그래서 수민이 미국 주식 투자 스토리가 어떻게 보면은 소설 형식으로 써지면서 적립식으로 어떻게 투자를 해야 되나 이런 걸 보여줬는데, 여태까지는 주식을 어떻게 투자해야 되나를 설명했는데, 여태까지 제가 어떻게 하지 말라 자 이런 조심해야 될 것들은 잘 설명을 안 했더라고요. 그래서 이 아들아 미국 주식 이렇게 하지 마라를 보시면은 주식시장을 투자할 때 실수를 굉장히 많이 하는데, 미국 주식은 투자할 때 실수를 하면 사실은 꽤 당합니다. 그래서 전쟁터에서 총을 맞는 거나 자, 운전을 할 때 대형 사고 나는 거랑 사실은 비슷해요. 그래서 사람이 욕심을 통제하지 못하고 원칙을 위반을 하고 자꾸 예측을 해서 도박식으로 하다 보면은 크게 한번 예, 한 아홉 번 정도 잘하다가도 마지막 한 번 실수하면서 모든 돈을 날리고 빚까지 지는 그런 상황이 펼쳐지죠. 그래서 하지 말라, 예, 조심해서 절대 이것만 안 하면은 예, 돈을 잃지 않고 결국에는 이십 년, 삼십 년 투자하면서 복리 효과로 큰 부자가 되고 예, 경제적 독립을 이룰 수 있는 예, 그런 방법들을 다 써놨고요. 추가적으로 국제 정치 경제 질서가 지금 변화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미국 중심의 패권 중심에서 이제 중국이나 자, 유럽까지도 지금 올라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미국이 소프트 파워를 잃어가고 있는 이런 시기에서 국제 경제 질서가 예, 변화하고, 자, 이런 상황 속에서 어디에 투자를 해야 되나, 예, 거기에다가 이제 사 차 산업혁명과 관련해 가지고 소프트웨어라든지 인공지능이라든지 거기에다가 어, 로봇이라든지 자, 이런 반도체 쪽에서 자, 어느 기업에 투자하는 게 좋을지 자, 이런 것들도 잘 적어놨고요. 예, 마지막으로 양자 컴퓨터도 예, 적어놓은 예, 그런 책입니다. 자, 도움이 많이 되실 거라고 믿고요. 예, 지금 베스트셀러로 올라와 있으니까요. 바삐 가셔서 예, 꼭 네, 읽어보시기 바랍니다.